레위기 23장 15절에서 25절입니다. 키워드는 절기들, 새로운 날, 새롭게 하는 말씀입니다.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에 수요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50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처소에서 10분의 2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는 또 이 떡과 함께 1년 된 흠없는 어린 양 7마리와 어린 수소 1마리와 숫양 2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제와 그 전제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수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며 1년 된 어린 숫양 2마리를 화목제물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첫 이삭의 떡과 함께 그 2마리 어린 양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서 요제로 삼을 것이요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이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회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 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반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것이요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아멘. 절기들에 대한 규례를 이어서 보겠습니다. 안식일 다음 날 요제로 하나님께 첫 열매를 드렸습니다. 안식일이 7번 지나고 나서 지키는 규례입니다. 안식일을 7번 보내기 때문에 이날을 칠칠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더 익숙한 표현은 오순절입니다. 49일이 지나서 50일째 지키는 절기이기 때문입니다. 이날엔 소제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했습니다. 초실절에는 첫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했다면 칠칠절에는 추수를 하여 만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였습니다. 곡식 한 단이 아니라 곡식으로 만든 빵을 드렸습니다. 이스라엘은 추수기의 시작과 끝을 기념하면서 하나님이 공급하신다는 것을 감사하고 축하했습니다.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하신 것으로 산다는 것을 새기는 날이었습니다. 그때 여러 동물들을 가지고 화제로 드렸으며 수염소와 숫양으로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화목제는 함께 먹는 식사였습니다. 풍성한 수확을 가지고 함께 나눌 수 있을 수 있는 시간이 된 것입니다. 초실절에는 참고로 숫양 한 마리로 번제만 드렸었습니다.
21절에 의하면 이 날도 안식일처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그날을 지키도록 했습니다. 22절을 보면 그날에는 추수를 하면서 곡식을 완전히 수확하지 말고 떨어진 것을 남겨서 가난한 자와 거류민이 그것을 얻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한 감사는 화목제를 통해서 함께 나누는 것과 더불어 어려운 사람들에게 자신의 것을 남기는 것으로도 표현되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스스로의 노동을 통해서 자신들이 먹을 것을 얻도록 했습니다. 이것은 다른 이들을 통해서 도움을 받고는 있지만 스스로의 힘으로 얻도록 했던 배려가 들어 있습니다. 24절을 보면 나팔절 규례가 나옵니다. 일곱 번째 달 추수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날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 날이 이스라엘 달력에서 1월 1일이 됩니다. 창조에서 출애굽으로, 출애굽에서 가나안으로, 그리고 그 약속의 땅에서 비로소 새해가 시작됩니다. 의미 있는 구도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로부터 하나님의 구원과 약속을 기초로 하여서 새 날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날엔 노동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주권이 있음을 고백하면서 새해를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연말이나 새해가 되면 사람들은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바라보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한 해를 정리하면서 돌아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새해를 내다보면서 계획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때 믿음의 유무가 큰 차이를 낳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지켜주시고 공급하시고 인도하신 것에 대해 감사합니다. 그리고 새해를 내다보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새해에도 함께 해주실 것을 믿고 바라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기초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새해를 맞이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자기 자신이나 어떤 무언가에 기대게 마련입니다. 어떤 사람은 오늘 자신의 쾌락을 즐기고 내일도 막연히 그 쾌락을 즐길 수 있을 것처럼 기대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지성을 믿고 자축하며 새해도 마땅히 그렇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어떤 사람은 경험을 가지고 그동안 쌓은 것에 대한 자부심으로 한 해를 보내고 또 새해를 맞이합니다. 어떤 사람은 외부의 신앙에 기댑니다. 그 신앙이 깊건 얕건 상관없이 불투명한 미래에 대해서 다른 데서 위안을 얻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이라는 땅에 그리고 농경문화라는 그 삶 속에 들어갔을 때 어떤 것들을 마주하게 되었을까요? 내일에 대한 무지와 불안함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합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여러 우상들을 통하여서 자신들의 걱정과 불안을 해소하고자 했을 것입니다. 믿음이 없을 때 이런저런 가능성들을 붙잡아 보는 것입니다.
오늘날 어떤 사람들은 예배당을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면서도 점집에 가서 점을 치기도 합니다. 그와 같은 분위기에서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택할 것인지 그렇지 않을 것인지를 백성들에게 물었습니다. 우리는 이 법들을 보면서 우리 마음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여호수아 때처럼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따를 것인지 아닌지 그것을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걱정과 두려움은 평상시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평소에 우리는 그런 것들을 잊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이 약해졌을 때 또는 걱정스럽고 두려운 일이 우리 눈앞에 있을 때 우리 마음은 흔들리기 쉽습니다. 코로나를 비롯한 건강의 위협과 사회, 경제적인 불안정함, 개인적인 어려움 등 우리 마음을 흔드는 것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는 영적으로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을 붙잡고 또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위해서 어떤 물건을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우상이 될 만한 것들을 우리 곁에 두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절기를 통해서 거듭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게 했습니다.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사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하나님 덕분에 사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반복되는 예배, 매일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이런 시간, 매년 돌아오는 여러 시간들을 통해서 그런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갱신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더욱 붙잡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그래서 늘 새로운 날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새 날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을 계속해서 읽고 기도하며 주님을 기억하고 새기려고 합니다. 우리 마음을 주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고 주 안에서 주신 복들을 발견하고 누리며 살기 원합니다. 감사와 안식과 기쁨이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